시작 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절망에 빠져 자신을 스스로 포기하고 돌아보지 아니함. 자포자기. 천년 동안 단 한 번 만난다는 뜻으로 좀처럼 만나기 어려운 좋은 기회를 이르는 말. 천재일우. 가난한 생활을 하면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도를 즐겨 지킴. 안빈낙도. 간사한 꾀로 남을 속여 희롱함을 이르는 말. 조삼모사. 겉으로는 부드럽고 순하게 보이나 속은 곧고 굳셈. 외유내강. 비가 온 뒤에 여기저기 솟는 죽순이라는 뜻으로 어떤 일이 한때에 많이 생겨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우후죽순. 술로 연못을 이루고 고기로 숲을 이룬다는 뜻으로 호사스러운 술잔치를 이르는 말. 주지육림. 닭의 무리 가운데에서 한 마리의 학이란 뜻으로 많은 사람 가운데서 뛰어난 인물을 이르는 말.
군계일학. 재앙과 근심, 걱정이 바뀌어 오히려 복이 됨. 전화위복. 몹시 분하여 이를 갈며 속을 썩임. 절치부심. 자식이 객지에서 고향에 계신 어버이를 생각하는 마음. 망운지정. 평지에 산이 우뚝 솟는다는 뜻으로 보잘것없는 집안에서 인물이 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평지돌출. 살얼음을 밟는 것과 같다는 뜻으로 아슬아슬하고 위험한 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여리박빙. 고국의 멸망을 한탄함을 이르는 말. 맥수지탄. 높은 곳에 오르려면 낮은 곳에서부터 오른다는 뜻으로 일을 순서대로 하여야 함을 이르는 말. 등고자비. 여름에 서늘한 베옷과 겨울에 따뜻한 가옷이라는 뜻으로 격이나 철에 맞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하갈동구. 까마귀 새끼가 자라서 늙은 어미에게 먹이를 물어다주는 효라는 뜻으로 자식이 자란 후에 어버이의 은혜를 갚는 효성을 이르는 말. 반포지효. 남과 사이좋게 지내기는 하나 무턱대고 어울리지는 아니함. 화이부동. 나라가 멸망하여 옛 궁궐터에는 기장만이 무성한 것을 탄식한다는 뜻으로 세상의 영고성쇠가 무상함을 탄식하며 이르는 말. 서리지탄. 한 가지 일을 하여 두 가지 이익을 얻음. 일거양득.